우리의 신앙생활은 곧 믿음 생활입니다. 그래서 의심을 이기고 하나님께 나의 삶에 행하신 일을 예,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 예, 틀림없으신 하나님, 일 점 일 획도 안 틀리신 하나님, 예, 그래서 참 좋으신 하나님, 예, 나의 주를 예, 겁없이 믿고 섬길 때에 예, 신뢰해야 놀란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 오늘의 예, 본문에 등장하는 회당장 야이로, 이건 우리 주일학교 때부터 아마 수백 번 들었을 겁니다. 안 봐도 이 성경은 다 흔하게 압니다. 아, 오늘 또 무슨 뭘 말하려는가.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이, 많이 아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이로는 자신의 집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갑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예수님이 보통 분입니까? 예, 자기 집에 온다는 것에도 감, 우리, 우리 집에 오는 것 같으면 뭐 만약에 도지사가 와도 기쁠 텐데, 뭐 군수는 뭐 아니라 칠지라도, 뭐 대통령은 참 모신다는 게 힘들지만 예수님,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을 모시는 야이로는 참 기뻐서 아마 표현 안 했지만 춤을 췄을 겁니다. 자신의 딸이 거의 죽게 되었는데 이 위급한 순간에, 이 절박한 순간에 예수님께서 기꺼이 자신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 자기의 가정에 오신 것입니다. 예, 우리들의, 우리들은 항상 예수님을 모시고 계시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은 때로는 뒷전으로 예, 모실 때가 너무도 많이 있었습니다. 뭐 무슨 문제가 있으면은 병원부터 먼저 찾고, 아프면은 병원부터 가보고, 뭐 주로 그런 식이었는데, 예, 오늘은 말씀 전하기 전에 예, 제가 만난 주님을 간단히 한번 증거하려고 합니다. 예, 성경 말씀에 보면은 내가 안 믿으면서 성경에 그렇게 카더라, 카더라, 카더라 만날 이건데, 저는 예, 부끄럽지만 고수성 사람도 저의 과거도 많이 압니다. 예, 부끄럽지만은 예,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만나려고 해도 안 만나져요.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을 보면 너희가 나를 전심으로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는데, 그건 성경이지 나하고는 거리가 멀고, 이게 아무리 봐도 이스라엘 무협지 역사책같이 보이지 이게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 싶은 게 안 믿어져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성경이 이거 하나님 말씀이 안 믿어지는 게 또 기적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아무리 나 솔직한 심정으로 나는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안 믿어진다. 오늘날 자유신학이 그렇잖아요. 그 홍해 바다가 갈라져 가지고 물에 건너갔을 때, 출애굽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수많은 백성들이 건너갔을 때, 아, 그 건널 불가능하다. 그 깊은 홍해 바다가 갈라질 리가 만무하고 아마 갈대밭 숲으로 지내갔는 것이 아마 그렇게 비춰가지고 아마 또 홍해를 건넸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좋다. 그 뒷받침은 그를 추격하던 수많은 애굽 군대들이 그 어디 갈대밭에 빠져 죽겠느냐.
바닷물이 홍해에 수장하지 않고는 어떻게, 성경은 반드시 홍해에 수장되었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하겠냐? 거기서는 이제 입증을 못하는 거예요. 그들이 증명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홍해 바다가 갈라진 게 맞습니다. 성경대로. 그래서 제가 아무리 만나도 안 되는데, 그래서 내가 결심을 했어요. 좋다. 하나님 안 계시면 나는 절을 한 개, 암자를 한 개 사가지고 나는 중이 되겠다. 승려를 하면 되겠다. 내 친구들 중에서 중이, 주지승이 둘이가 있는데 그냥 먹고 사는 데 지장 없고 세상 향락을 즐, 적당히 즐기는 건 재미가 뭐 살아가요. 걔네들 편하게. 그래서 가지고 뭐 목탁 그거 별거 다 아닌 거, 그 카세트 틀어놓으면 되는 거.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마지막 일주일을 작심 기도를 했어요. 기도원에 가서 집사람하고. 그러니까 기도하니까 뭐 기도도 되지는 안 하고 사실 뭐 안 믿는데 기도가 되겠습니까? 그 증언보원이지. 그래서 찬송만 이렇게 찾다가 보니까 뭐 마지막 칠 일째라. 아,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역시 이렇구나. 그래서 우리 다 예수 믿는다 하면서 죽으면 천국 갔다 하지 지옥 갔다 한 사람 하나 없고 하나님 앞으로 갔다 하는 거, 그거는 아, 형식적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마지막 날인데 그때 팔월 십팔일 날 오후 네 시쯤 됐어요. 예배를 마치고 갔으니까. 그래 가니까 이상하게 기도를 안 하고 집사람은 땅이 꺼지라고 피고 기도하는데 이 두드리는 소리가 철판 두드리는 소리가 나요. 하도 내가 신기해요. 그 다음에 가서 일부러 두드려 봐서 이게 어디 벽인데 나무인데 철판 소리가 날 리가 없는데. 그래서 갔더니만은 마지막 날인데 위에서 뭐 웅성웅성 거리는 또 확성기 소리 같은데 무슨 소리가 나는데 우리말이, 우리나라 말이 아니라요. 조금 있으니까 돌풍이 지하실에서 불어닥치는데 눈도 못 뜨겠어요. 어떻게 돌풍이 불면. 그러니까 너 너무 놀라가지고 아유, 이 태풍이 어떻게 불어가지고 지하실에 창문이 요만한 거 한 가로 세로 한 육십, 삼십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바람이 쏟아져 들어오는가 싶어 내다보니까 팔월 십팔일 오후 네 시쯤이니까 날씨는 덥고 너무나 쨍쨍해요. 그래가지고 바람 때문에 눈도 못 뜨겠는데 조금 있으면 문이, 기도실에 문이 쾅 닫히는 거예요. 지하실 문이. 이 만약에 오늘 여기서 기도하시는데 만약에 이 강대상이 옆으로 움직이거나 그러면 안 놀라겠어요. 나는 하나님 없다 생각했는데 그 정도로 됐더라고요. 아, 그래서 뭐 있긴 있는가 보다 싶어서 보니까 오색 바람이 그때는 깨끗한데 밑에는 진짜 금방새까지 깨끗하고 위에는 캄캄해도 너무 맑은데 바람이 오색 바람이 싹 이렇게 부는 거예요. 불고 문에서 불어가 이렇게 싹 나고 또 만화에 나오는 것 같이. 그런데 조금 있으니까 예수님이 그 바람 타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예수님을 성화에서는 봤지 실물 안 믿는 사람이 볼 일도 없었는데, 아, 너무나 예수님 성화에 그러는가 똑같아요. 아, 나도 모르겠, 모르는 사이에 아, 예수님이다. 가만히 보니까 옷이 이만큼 있어요. 어떤 의심 많은 도마처럼 혹시 손에 못 자국 있는가 싶어서 제가 한번 봤어요. 보니까 옷이 가리져가 흰옷이 가운 같은 거 입었는데 가리가 안 보이는 거라. 근데 그분이 석 내리더니 내 앞에서 탁 내려요. 그래가지고 너무 놀라가지고 아, 하나님 계시는구나. 이제 그때는 진짜 정신이 바짝 돌아가면 막, 막 온몸에 막 전율이 흐르는 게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 눈 떠도 보이고 감아도 보이고. 그런데 한 발짝 두 발짝 가니까 벽이 있는데 벽도 그대로 싹 투명한가지 통과하는 거라. 그 통과하니까 내가 벽이 싹 허물어지더니만 내가 유리벽 같은 게 딱 남아있더라고요. 그것도 얼음 녹듯이 싹 녹아내려요. 아, 그게 이게 뭔 뜻인가 싶어 한참 생각했는데 몇, 몇 달을 생각했다. 내가 아, 우리한테는 예수님 만나려면 어떤 죄가 있어도 안 되는구나. 이게 깨달음이 오더라고요. 그렇다. 그래서 이제는 이 말씀에 이제 자신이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 살아계시고 전도하다가도 하나님 봤나? 큰 사람 있어요. 만만한 사람들. 하나님 봤다네. 언제 봤노? 맨날 며칠 날 여호와의 증인같이 막 물어보면 나 맨날 며칠 날 주님 만났다. 인격적인 주님을 만났고 나도 대화도 나눴다. 이거 얘기하려고 하면 좀 복잡지만은 내가 이걸 축소해서 그랬어요. 그래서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제는 뭐 두려울 것도 없죠. 아, 예수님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에 믿어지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자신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이 그렇습니까? 눈 감으면 영의 세계인데 눈 뜨면 육의 세계인데 이 세상을 살아가면 경제적인 문제, 모든 문제들이 이웃과의 관계, 모든 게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 죄를 안 지고 산다는 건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그래서 죄가 얼마나 많은지 저 사람이 내 죄가 온몸에 피부병 같이 한가득 있더라 보여주는데, 예수님 보여주는데 이칸 때문에 진짜 죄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다 진짜 몇 달을 회개하고 나니까 너무 깨끗해요. 주님이 의의 새 옷을 갈아입혀 주신 거라요. 그래서 그때가 지금부터 십구 년 전 이천육 년 팔월 십팔일에서 회개를 몇 달을 하고 나니까 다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대로 데려갔으면 좋겠다. 더 이상 세상 살아봐야 살 의미도 없습니다. 죄만 지지 걸음마다 자옥마다 죄밖에 없다 그러는데, 그래서 죄 안 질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살아가노라면. 그래 우리 세상 죄는 경중을 따지지만 하나님 법은 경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부터는 이제 나도 새벽 제단 하나님께 약속이 내가 일을 할 수 있으면 새벽 제단을 하나님 쌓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쌓겠습니다. 그 약속을 해놓으니까 피곤해도 새벽 제단은 나와야 되는데 아주 몸이 안 좋을 때는 못 나오겠더라고요. 그것도 약속을 어긴 건데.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오신 이 성도님들은 보통 대예배 시간에 수요 예배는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보통 통계에 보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온대요. 많이 나오는 교회도 사십 퍼센트가 안 된대요. 근데 우리 봉황교회에 나오는 오늘 수요일 저녁 밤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아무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분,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오늘에 나오는 본문에 나오는 회당장 이야기로. 그래서 불신앙의 소, 두 번째로 불신앙의 소리를 극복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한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들려오는 불신앙의 소리를 예, 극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불신앙 많죠. 그거 되겠나? 내가 생각해 보니까 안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것은 구하라 주시고 두드리면 열린다 그랬어요. 그런데 아예 해보지도 않고 내 논리로, 내 상식으로, 경험으로 아 이거 해도 안 됩니다. 시골교회 요즘 뭐 애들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유년주일학교 해도 안 되고 심지어는 대배도 교인 몇 명인데 이십 명이 안 되는 교회가 우리 노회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무당입니다. 예, 그런 것도 많은데 그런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이렇게 모여서 얘기해보면 그 마인드가 안 됩니다. 안 된다 해요. 안 된다 하면 안 되죠. 그 벌써 불신하는데 이런 불신앙을 예, 소리를 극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삼십오 절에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 이르, 회당장에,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예, 아직 예수께서 아직 예, 마당에 예수 선생이 무슨 소용이냐, 다 끝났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죽음에 당도, 당도한 이 마당에 무슨 더 기대할 것이 있겠느냐 이 말이죠. 이미 다 끝났는데 우리 성경에 보면 죽은 나사로도 살리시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예수님은 살리셨습니다. 예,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기적도 이적도 많이 했지만 우리가 모르는 거는 모르는 게 없습니다. 다 그렇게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는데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그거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전에는 제가 기도를 해봐도 아무런 병 같은 게 안 떠나가더라고. 심지어는 무릎에 관절 같은 것도 하나 안 나요. 뭐 아무 거 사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우리 경신노회나 내 아는 사람들이 중병에 걸리가 사는 사람을 못 봤어요. 그래서 우리 봉황교회는 하나님 안 계시나? 그때는 안 믿었을 때니까. 안 계시나? 왜 안 되나 말이지. 성경에는 보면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렸다 그랬고, 또 엘리사도 보이죠. 기름, 그, 그 삼 년 육 개월 감았을 때도 그 기름이 그릇을 가져오라. 기름대로 다 채워, 채워주고 이런 능력을 행하셨는데 왜 우리 교회는 안 되나 말이지. 난 목사님들한테 그런 얘기 잘해요. 왜 안 걸려 죽습니까? 아, 하나님 때가 따로 있다. 그건 나도 압니다. 그게 아니고, 아니 죽은 나사로 살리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리고 이보다 더 큰 것도 행하시는데, 그 최병두 뭐 돌아가신 분 얘기해서 안 되지만 그런 장로님 나이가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도 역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상하다. 내가 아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은 그렇다 쳐도 중직자도 보면 안 되는 거 보니까 참 이상하다. 그렇게 의문을 가졌을 수도, 가지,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봉황교회는 우리 목사님한테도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 봉황교회에서는 어떤 병이라도 한번 기도해가 나서가지고 목사님 안수하시면 신의 은사가 있으니까 나서가지고 구름대같이 몰려들도록 한번 해봅시다. 예, 그렇게 하긴 했는데 이것도 믿어야 됩니다. 예, 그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은, 붙잡았는데 회당장, 이것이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딸이 죽다니요. 해당 당집 장집 딸, 사람들이 딸이 죽었으니 이제 예수님을 괴롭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미 딸이 죽었나니 순간 해당장 야이로는 할 말을 잃었을 것입니다. 그보다 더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어찌해야 될 바를 몰랐을 줄로 압니다. 예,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도 어려운 일 당할 때 참 그때는 운집 날면 진짜 예수님 소리도 안 나올 때도 있긴 있었어요. 예, 아마 그런 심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말씀에, 말씀에 주목해야 됩니다. 예, 본문 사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십니다. 예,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잘 붙들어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 말은 쉽지 그렇게 됩니까? 두려워, 벌써 딱 위기가 오면 겁부터 먼저 나는데 두려워하지 안 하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는 가능성이 없다, 제로다, 안 된다 할 때 우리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예, 저도 그런 거 큼지막한 것을 몇 건을 당했는데 아, 내일이 마지막인데 하나님이 기도는 했지만 하나님 해주실 거라고 나한테 평안도 주시고 기쁨도 주셨는데 마지막 때가 돼도 안 돼요. 몇 시간이 안 남아서 도저히 불가능했는데 하나님 역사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하나님은 참 신실하신 분이고 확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제가 그럴 때 깨달아요. 그것도 한, 한 번 정도 같으면 우연이라고 일반 은총 있잖아요. 우연이라고 보는데 한 세 번 정도 하니까 확실히 믿고 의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이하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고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의 죽음을 몸에 항상 짊어지고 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습니까? 힘들면 십자가 내려놓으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제가 참 힘들고 어려울 때, 참 죽을, 죽기보다 더 고통스러울 때, 예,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저는 항상 암송했어요.
그래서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또 시험 당할 즈음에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우리로 능히 감당케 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참 매력이 있잖아요. 시험 당할 즈음에서 피할 길을, 시험 당하기 전이 아니고 당할 즈음에서 위기가 딱 왔을 때 그때 피할 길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다 피할 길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능력의 주님의 말씀을 예, 저는 하루에도 한두 번씩 꼭 묵상합니다. 아, 또 시험하면 또 피할 길 내는 거 매력 있잖아요. 그래서 빌립보 사 장 육 절 말씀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다른 말씀, 다른 별, 별도로 두고 우리 우리대로 생활하시면 행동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꼭 부여잡으면 분명히 예, 승리자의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가능성이 없는데 하나님 역사하시는 걸 믿고 우리는 항상 믿음의 날개를 예, 펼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불신앙을 이기라고 권면하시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예, 믿음이 세상을 이깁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믿느냐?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했습니다. 안 믿으면 아무것도 못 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에 성도는, 교인은 많은데 성도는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여기 오신 분들은 참으로 천국 곳간에 들으신 알곡이라고 믿습니다. 예, 수요일날 교회는 안 나오고 주일날 설교하면 한 삼십 분, 한 시간 들어가지고 그렇게 탁탁 깨질 것 같으면은 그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주일날 교회 안 나온다는 사람이 수요일날 교회 안 나오고 주일날 낮에 한번 교회 나온 사람이 매일 집에서 성경 읽겠습니까? 정말 이거 현실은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라고 해서 이 얼마나 말씀, 놀라운 말씀입니까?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 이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기적인, 기적적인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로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했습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은 거룩한 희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믿으신다면, 주의 말씀과 그 계명의 길을 따라가고 있다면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직 안 죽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에는 본문 삼십구 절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우리도 이렇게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잔다 하시니 믿음으로 잠자는 예, 믿음을 깨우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예, 혹시 포기하고 계신 분은 계신, 계신 문제가 없습니까? 이건 해도 안 된다. 그럼 어떤 목사님들은 응답 안 되는 거다 응답이다. 예, 그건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다 이루어지신다 그러는데 응답 안 되는 게 응답이라 할 때 진짜 그럴까요? 내 만만한 목사는 편한 목사는데 진짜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응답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십니다. 믿고 구한 거. 예, 씨앗을 뿌렸는데 금방 싹이 나서 꽃이 튀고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데 기도해보고 안 된다고 일 년 해보고 이 년 해보고 안 된다고 아이고 하나님 응답 안 주시는갑다. 이것도 응답이다 하고 포기해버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 아주 끝까지 포기 안 하다가 병을 고친 여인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 이하에 보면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있었더라. 그가 세상에서는 아무개도 고침을 받지 못했더라. 그가 예수의 뒤로 가서 그 옷자락을 만졌을 때 그 혈루증의 근원이 즉시 그쳤다고 했습니다. 이분이 포기했으면 한 십 년 해보고 치았으면 됐겠습니까? 십일 년 해보고 그만둬도 또 안 됐을 겁니다. 십이 년. 예, 끝까지 예, 포기하지 않고 했을 때는 그 영광을 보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뭐 하다가 안 되면은 하나님 때가 아닌갑다, 뭐 이렇게 생각하죠. 그렇게 배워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성경 말씀 보면은 하나님 때도 있지만 구하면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다 기도하다 보면 아이고 해도 안 되겠다, 뭐 이렇게 하다가 또 그만두면은 뭐 헛수고죠. 했는 것만큼 손해봅니다. 했는 것만큼. 그래서 끝까지 예, 자녀 문제, 또 병 문제, 또 금전 문제, 어떤 문제라도 놓고 기도하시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늘 묵상하시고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해 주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이거 읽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그래서 저도 한때 방황할 때는 자, 다른 교회 가볼까? 다른 교회는 은혜스러운가? 그래서 교회도 저도 한 삼십 군데는 이 경상북도 내에 한 다녀봤어요. 대예배 때도. 심지어 이제 호련교회, 구호련교회까지, 예, 거기까지도 윤, 윤현태 장로인데 그때는 뭐, 그때 한 이십 년 전이니까 그때, 그때 교회 가보고 대구 시내 칠곡 같은 데 변두리 교회 뭐 오만석 많이 다녀봤는데 뭐 교회 한, 다 비슷합니다. 어디 교회가 은혜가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 없습니다. 제가 내하게 달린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감사한 거는 어떻게 그래도 그 많은 교단이 있는데 사이비 이단도 많이 있어요. 한국교회에서 활동 중인 사이비 이단 교회, 이단이 장장 열세 개나 있습니다. 그 열세 개가 있어서 그렇다고 대한장로교 장로회 예수회 장로, 장로교가 아니냐면, 장로회가 아니냐 하면 달고 있어요. 그 중에 이백삼십 개가 넘는 교단이 장로회 간판을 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것이 진리인지 비진리인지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죠. 그래서 한국 교단 보면은 예, 신천지 같은 거, 여호와의 증인 같은 거, 통일교 같은 거는 이단인 줄 알아요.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 아니라도 초보 초신자들도 알아요. 그 나머지도 보면은 예, 이단 및 사기 교단이 얼마나 많냐면 구원파, 안식교, 다락방, 김기동, 정명석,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몰몬교, 통일교, 지방교회, 예수왕권 세계선교회, 큰믿음교회, 안상, 안사몽, 안사몽 증인회, 이런 것들이 전부 사이비 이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데 안 빠진 거에도 늘 감사해요. 아이고, 이렇게 하다가 심지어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거기는 오백 교구가 넘는다네요. 한 교구가 엄청 많은데 거기에서 나온 목사님들이 교회를 개척하라고 돈을 한 그때 당시로 이십 년 전에도 한 삼억에서 오억 정도 주는가 봐요. 그래서 나보고 교회를 같이 하는 소작하는 그런 분도 여전도사도 있었는데, 어, 그런데 안 빠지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합동식만 고집하여 왔다는 게 하나님의 은혜고 참 감사한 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떤 경우라도 흔들지 않고 말씀 신구약 육십육 권만 붙들고 나가면은 예, 어떤 문제라도 어떤 질병이라도 하나님께 곧 도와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먼저 믿음의 선포. 예, 우리도 예수님 같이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아무개 일어나라 할 수 있는 그런 예, 믿음과 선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십일 절에 보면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됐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능력입니다. 모든 일이 끝난 것 같아도 예, 주님이 다시 일으키시고 달리다굼 하시면 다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세밀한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한번 우리 오늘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